인서트 한번 가야겠다.
손금?
왜 막줄 손금이야.
뭐.
난 손금이 일자 손금이야.
그 뭔데? 그 뭐에 재물?
이게 재물. 아무튼 좋댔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야.
하나씩. 제가 근데 느낀 건데 진짜 제가 침이 좀 많나 봐요. 얘기할 때 계속 이걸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이러시나? 두준이랑 요섭이랑 동운이도 이렇게 침을 많이 먹나요? 아닌 것 같은데. 커피 타임. 아, 너무 안 먹었네요. 카페인 충전. <laughs> 두준이는 코 먹기를 잘하는데. <laughs> 아, 뭔지 알아요. 아, 뭔지 알죠. <laughs> 우리, 야, 찐팬이다. 이거는 진짜. 아, 정확하게 알고 있죠. 항상 <laughs> 코를 먹을 때 두준이는 이렇게 하죠. 오른쪽으로 약간 고개를 돌리면서. 아, 네. 그건 또 두준이만의 그 약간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저는 따라하지 않겠습니다. 아, 너무 웃긴데? <laughs> 코 먹기. 아, 웃겨. 아, 웃기다. 역시 센스 있어. 우리 라이트. 찐팬이야. 아, 웃기다, 웃겨. 즐거운 시간입니다. 네. <laughs> 근데 아까 정말 최고의 댓글, 베스트 댓글 하나 있었거든요.
네. 코 먹는 댓글이요?
<laughs>
아 그래? 근데 본인은 좀 약간 웃긴가 봐. 저는 왜냐면 이 라이브를 하면은 한 10번씩 코를 먹어요. 그래서 우리 라이트 분들은 별로 이거에 대해서 좀 무난하게 넘어가요. 예.
아, 그렇죠. 아, 근데 저도 알거든요, 그거를.
본인이 예.
<laughs> 두준 씨가 알잖아요.
좀 자주 먹어서
이렇게 항상, 그렇죠. 아, 각도를 절대 정면 보고는 안 먹어요.
네.
그게 너무, 그렇죠.
웃을 때 저의 그거죠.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전 두준 씨 얼굴만 상상해도 행복해요.
Citrus shrimp 칵테일.
칵테일 새우 이런 건가?
예, 이건 칵테일. Duck tenderloin with pan-fried morels and potatoes.
Tenderloin with tenderloin. Morels가 뭐야?
Potatoes, 감자. Salmon fillet scallops on a bed of risotto.
러시아어 같은데?
리조또. 이게 두 개씩 있으니까 하나씩 해서 다양하게
하나씩 시청자분들한테 또 이 코스 요리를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For you?
We two, two, two person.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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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골라야 돼.
하나씩 달라. 예. One, one.
One, one, one이 다 이해하시거든요. 영어 제대로 배웠네.
예, 그럼요. 예. 기본적인 회화는 이제 다 되기 때문에.
작품명을 말해주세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정답이에요. 그렇죠. 신데렐라의 신데렐라 나왔죠. 잘했어요. 요섭 씨 잘했어요.
무슨 노래가 있지?
댄싱 슈즈 이런 거? 댄싱 슈즈 이런 거?
한번 혼나볼래?
너 만약에 내가 없으면, 내가 네 옆에 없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모르겠어? 아마도 잠자겠다. 쿨쿨. 그게 뭐냐? 영원히. 다음 거 가겠습니다. 감히 니까짓 게 내 여자를 건드려? 이 여자 내 여자야. 이 여자 너무 나한테 소중해서 손댈 수조차 없는 여자야. 손대기조차 아까운 여자야. 바라보기조차 아까운 여자야. 왜 울었는데? 양파 썰다가. 왜 울었냐고. 양파 때문이라고 대답했어. 내가 양파냐? <laughs>
저의 인생 영화는 많은 분들, 우리 팬분들 아시다시피 인터스텔라. 장르가 SF 영화잖아요. Science fiction. Science 스펠링 뭐죠? 여러분들 한번 빨리 찾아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오, 바로 나와. SCIENC. Science fiction. 픽션 이거 아니에요? 아, C. 뭐? 맞는데? 아, 깜짝이야. 아, 그런 거 하지 마요. 또 나 창피하잖아 이러면. 놀리지 마세요. 어디 교수님을 놀려? 글씨 조금 더 줄여. 아니요, 글씨가 오늘 주인공이야. 글씨 줄이란 얘기하면 이거 얼굴 화면 줄일 거예요.
질문하지 마세요. 이거 주입식 교육이에요. 머리에 때려 넣어. 화장실 타임 한번 갈까요? 오케이, 화장실 타임 한번 갈게요. 아, 댓글에 딱 보이길래 잠깐만 좀 약간 캄 다운 좀 하고 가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자, 여기 쳐놓게. 화장실 타임. 줄거리, 스포, 주의. 안 보신 분들 얼른 나가세요. 충격 발언. 근데 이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릴까요? 스포를 듣고 <laughs> 봐도 몰라. 그냥 영화를 즐기시면 돼요. 출석 인정을 해드릴게요. 네, 스포가 싫으신 분들 과감하게 나가기 버튼. 누가 V앱에서 나가라고 하니? 처음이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탤런트 이기광.
네, 안녕하세요. 동우입니다.
이야.
기광 오빠 머리 자른 거 만족스러워요?
왜요?
아니,
너무 시비 거는 줄 알았는데.
야, 우리 너무 지금 날카로운 것 같아요. 손동운 씨가 너무 약간 따지듯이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저는 있는 그대로 읽는 거기 때문에.
뭐가? 기억해 방금? 뭐가?
왜요? 나 웃기려고 한 거지.
그래.
왜요?
예.
제 머리가 마음에 안 드십니까? 라는 거를 재밌고 유치하게 <laughs> 유쾌하게 표현하려고 그랬던 거고, 저는 제 머리 참 마음에 듭니다.
왜요? 아, 질문이 생각보다 없나 봐요.
있어요.
빨리 섭군 노래 듣고 싶어요. 섭군의 목소리, 가나의 에너지. 아, 섭군의 목소리가 나의 에너지. <laughs> 아니, 내 띄어쓰기. 아니, 뭔가 했어.
형?
글쎄, 에이. 글쎄, 에이.
아니, 계속 앉아 있어서 그랬어요.
아니, 평지에서 넘어질 일이 있어? 다 커가지고?
하늘의 별빛 달빛도 너만 비추려 해.
먹는 재미도 있어, 다 커가지고.
꿈꿔왔잖아 오늘이 오길 이런 날이 오길. 나의 눈치 따위 필요 없어. 오늘 밤은 그냥 이렇게.
나의 이 당당한 얼굴 면적 보이지? 이게 멋진 남자의 상징이야. 어? 거꾸로다.
거꾸로 안 돼, 거꾸로 안 돼.
왜요?
약간 옛날 거 느낌 나요.
이거 옛날 아이스크림 느낌이야.
아저씨 누가 봐도.
아니 거꾸로 먹고 싶어. 거꾸로 레어인데?
때릴까? <laughs> 동훈아, 끝나고 거꾸로 아이스크림 먹자.
아, 먹잖아요.
아이씨, 때릴까?
야, 어떡해.
타이틀곡 할 때 그것도 한다 그러더라.
그니까요.
이번에는 대박나는 알약 안 먹어요? 이러시는데요.
아니요, 이제 먹을 거예요.
형, 그거 다 그거 껍데기 여기다 버려둔 거예요. <laughs> 아니 껍데기를 먹으려고.
아, 쓰더라 왠지.
주섬주섬 파인애플 껍데기를.
정세영님 키키키키키 하이라이트 컴백한다. 꽹과리 한번 쳐주세요. 깨갱깽깽 깨갱깽깽 깨갱깽. 아유, 저는 꽹과리만 쳤습니다.
오빠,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뭐 무슨 버거요?
띠드버거.
띠드버거 먹고 싶. 익현 씨 애교 부리는 거예요 지금?
오빠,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갑자기 애교를-
오빠.
뭐예요 이게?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갑자기 익현 씨의 애교를 여러분들 들으셔서 지금 상당히 좀 당황하셨을 텐데.
오빠,
예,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콜라도 먹을래?
띠드버거 사주세요.
어떤 선배님이 하셨는지만 알려주시면.
황정음 씨가.
황정민.
황정음.
선배 이런 대사를.
그걸 알아야지.
황정음 선배. 오빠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아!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기광 오빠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띠드버거. 아.
갑자기.
이거 어려운데 대사 어렵다. 근데 재밌다. 대사 신선해.
자, 가겠습니다. 누구인가?
우리 고유의 컨텐츠로 가자.
누구인가?
기광 바다. 노인과라고 하지.
아, 누구인가?
<laughs> 아니 기광.
나 노인관 줄 알았지. 아이고. 누구인가 했어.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야,
재밌다, 재밌어.
네.
네, 누구인가.
아, 미치겠다.
아, 누구인가.
누구인가를 노인과 바다. 나 갑자기 누구인가 바다. 무슨 얘기인가 했는데, 아, 저 누구인가?
아, 웃기네요. 자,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냈나?
누군가.
마군이야?
아, 그거 맞구나. 두준이 맞췄고요.
자, 거의 다 끝났어요. 안정감 있죠 지금? 안 넘쳐요 전혀. 한 방울도 안 흘렸어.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밑에 뭐야? 물티슈 있어요 혹시? 아유 뭐야? 이거 왜? 아이 꽉 찼네. 아 이거 양을 물통을 왜 이렇게 작은 걸로 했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얘기를 안 해줘. 이거 알고 있었어 이미. 예? 물티슈가 있어요? 아 망했어. 이거 어떻게 해? 아, 야, 참 이거 어떡하냐? 어떡한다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이거 어떡하냐? 야, 참. 와, 한 방울도 안 흘렸었는데. 오케이. 약간 면치기 느낌으로 갈게요. 면치기. 그러니까 이거를 면으로 만들어서, 면으로 만들게요. 면으로 만들어서 후루룩 한 입에 딱 뚝딱 하고 <laughs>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팬케이크는 제 스타일이 아니야. 큰 원 하나, 가운데 작은 원 하나, 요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그냥 전으로 갈게요. 전으로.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니, 전으로 가서 그냥 팬케이크를 해먹자. 우리 그냥 오리지널 팬케이크를 갑시다. 예, 이거는 안 되겠다. 미니 팬케이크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좀 메꿔주고 오리지널 팬케이크 갈게요. 네. 야, 너무 어렵다. 아, 자, 잘 비벼. 아니 근데 향이 괜찮다니까? 진짜로? <laughs> 가까이서 보지 마세요. 이거 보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저 이러고 먹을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식욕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향이 좋아. 전 왜냐면 음식 비주얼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근데 오, 야, 뭐 초코우유 야, 이거 야. 맛만 먹게, 맛만. 자, 와우. 아, 근데 오, 맛있는데? 구원투수가 거의 뭐 지금 류현진 선수급이야. 너무 세. 너무 맛있어. 야, 이게 또 크런치한 그게 있네요. 그 초코 소스에. 사기네. 아, 영혼이 없다고? 뭔 소리야. 지금 너무 맛있는데 진짜?
가져간 내 맘을 이제 내게 돌려주세요. 가엾게도 멈추지 않는 내 맘이 이제 쉴 수 있도록. Sleep, sleep tight. 밤을 새워 맞이하는 태양은 싫어요. 한순간만이라도 너를 내 품에 안고서 다시 깨지 않을 I really wanna sleep, sleep tight. Wanna sleep, sleep tight.